네, 사각형 ABQP의 넓이를 구해달라고 했으니까 우리는 삼각형 APR의 넓이에서 삼각형 BRQ의 넓이를 빼주면 되겠죠. 그게 사각형 ABQP의 넓이가 될 거예요. 그러면 일단 A의 좌표는 1,0일 거고 B의 좌표는 그거를 X축 방향으로 이만큼 평행이동시켜준 거니까 3,0이 되겠죠. 그리고 R의 좌표는 뭐 K, 0이 될 거고 Q의 좌표는 K, 로그 2의 K-2, P의 좌표는 K, 로그 2의 K가 되겠죠. 근데 지금 Q가 PR의 중점이라고 했으니까 지금 로그 2의 K-2의 2배가 로그 2의 K라는 소리가 되겠죠. 즉 로그 2의 K-2의 제곱이 K이기 때문에, 로그 2의 K이기 때문에, 그래서 방정식을 풀어주시면 K제곱 마이너스 4K 플러스 4가 K여서 K제곱 마이너스 5K 플러스 4는 0, 인수분해를 해주시면 K-1, K-4가 0이어서 K가 1 또는 K가 2여야 되는데 지금 진수 조건에 의해서 K는 2보다 커야겠죠. 그러니까 K는 4. 그래서 K는 4를 대입을 해주시면 P는 4,2, Q는 4,1, 그리고 R이 4,0이 되겠네요. 자, 그러면 삼각형 APR의 넓이 같은 경우는 밑변이 길이가 3이고 높이가 2이니까 2분의 1 곱하기 3 곱하기 2를 해주셔서 3이 되겠고, 삼각형 BRQ의 넓이를 구해주시면 밑변과 높이가 모두 1인 삼각형이니까 2분의 1 곱하기 1 곱하기 1이어서 2분의 1이 되겠죠. 그래서 3-2분의 1을 해주시면 2분의 5가 나와서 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